3차 곡선이 있고요. 그 위에 점 마이너스 1,1에서 접선이 그려졌대. 근데 그 접선이 만나는 절편들, X축, Y축 절편들을 QR이라고 하겠대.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그러면 일단 fx를 x의 세제곱 빼기 2x라고 두면 f'x가 3x제곱 빼기 2가 됐죠. 그래서 f' 2를 구해보면 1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접점이잖아. 이 점에서의 접선이라고 그랬으니까. 그런데 기울기가 나왔다고. 그러니 뭐야? Y는 기울기는 1이고, 그래서 1x죠. 근데 마이너스 1을 넣었을 때, 아, 여기 빼기 1인데, 쏘리. 빼기 1을 넣었을 때 값은 똑같아요. 그래서 빼기 1을 넣었을 때 1이 나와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플러스 2가 돼야 되는 거죠. 이게 접선이라 는 겁니다. 접선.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그래프 상태로 그래프를 그려서 그 상태를 조금 더 확인을 해보죠. 일단은 2차 곡선이 여기 보면 fx가 잘라서 가자. Fx에 대해서 좀 볼 건데 x로 묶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죠. 그래서 x 플러스 루트 2와 x 마이너스 루트 2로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원점의 대칭인 이런 3차 곡선이 그려지는 거죠. 이렇게 이런 상태인 거야. 그래서 지금 대칭인 상태가 되고 여기가 원점이 되는 거죠. 그 얘기는 y축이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야. 이렇게. 자, 조금 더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2고요. 여기가 플러스 루트 2고요. 여기가 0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마이너스 1,1이 어딘지를 봐야 되는데, 자, 만약에 마이너스 1,1이 여기라면 접선은 이렇게 그려져서 기울기가 음수가 나오죠. 근데 지금 기울기가 양수란 말이야. 아, 그러면 1이 이쯤 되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는 겁니다. 그럼 거기에서 접선을 이렇게 그리면, 이쪽에서 또 다른 점이 하나 발생을 할 겁니다. 교점이 그래프가 조금 짧았네요. 이런 식으로 여기에 점이 교점 하나가 또 생길 거라는 거지. 근데 그걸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면 S라고 그랬어. 여기 읽어보시면 요 3차함수와 다시 한번 만난대. 요 접선이 다시 한번 만나는 점을 S라고 하겠대. 따라서 여기가 S가 되는 겁니다. 여기가 S가 되는 거야. 이거 지우고 갑시다. 여기가 S야. 요 점의 좌표가 뭐다? S다. 이렇게 일단. 자, 그리고 얘는 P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1,1 이렇게. 현재 두 개를 우리 찾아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얘가 이렇게 가다 보면 X절편과 Y절편이 나타날 건데 이게 X절편, 이게 Y절편이죠. 근데 문제에서 그 절편을 뭐라고 했냐면 자, X축과 만나는 거를 Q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Y축과 만나는 점을 R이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 RQ는 전부 다 이 접선의 방정식에서 나오지, 절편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2,0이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얘는 0,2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S만 찾으면 되죠. 그래서 연립을 하셔도 되겠지. 요 3차 함수와 요 1차 함수를 연립해서 인수분해해서 구하셔도 되는데, 자, 일단 연립을 할 겁니다. X 플러스 2는 x세제곱 마이너스 2x죠. 그럼 보시다시피 2차항의 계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2차항이 없어. 그 얘기는 2차항의 계수가 0이라는 거고, 그건 세 실근의 합이 0이라는 거야. 근데 이제 중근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접할 땐 중근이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 두 개의 실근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거야. 근데 여기를 알파라고 한다면 알파를 더했을 때 이 세 값을 더했을 때 0이 나와야 한다고. 왜? 2차항의 계수가 세 실근의 합과 관계가 있습니다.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그래서 알파 값이 2라는 걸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죠? 아니면 어떻게 한다? 이걸 다 연립을, 이걸 조립제법으로 인수분해 하셔야 돼. 넘어가서 빼기 3x 마이너스 2가 0이죠? 그럼 또 조립제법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근데 근과 계수의 관계를 알고 있으면 그냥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럼 또 이거를 찾아야 되는데 여기 마이너스 1 하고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1, 빼기 2, 0. 이렇게 해놓고 또 이거를 또 인수분해해서 t 마이너스 2, t 플러스 1 뭐 이런 식으로 또 인수분해를 하겠죠. 그래서 2라는 걸 여기서 찾아내는 거야. T가 아니라 x인데. 그래서 이런 복잡한 과정이 걸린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로 저 좌표점을 빨리 찾았으면 좋겠고요. 아니면 또 비율 관계를 찾을 수도 있지. 지금 여기가 만나는 지점, 그 다음에 변곡점, 그 다음에 극점, 그렇죠? 여기도 이제 뭐 극점이란 개념이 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또 다른 점, 이런 관계가 된다는 거지. 그게 1대 1대 1이죠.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0이니까 이게 한 칸이야. 그럼 여기 한 칸이니까 이 극소점은 1,에서 시작하겠지. 그리고 얘는 한 칸 가니까 2,가 된다. 이런 식으로 비율 관계로도 우리가 저 좌표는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어찌됐건 이렇게 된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 이 y좌표는 이 직선 위의 점이기도 하고 이 곡선 위의 점이기도 하니까 아무데나 대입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x좌표에 1차에 대입을 해서 2,4라는 걸 찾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상태에서 PQ, QR, RS 값을 구해 볼 거야. 자, 선분 PQ. PQ의 길이를 우리가 구해 보면 P가 얘죠. 그 다음에 Q는 얘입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지금 이게 점과 점을 이용해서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 플러스 얘에서 얘 뺀 거의 제곱해서 루트 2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죠. 근데 기울기가 지금 1이란 말이에요. 그림이 좀 안 예뻐서 그렇지. 그러면 기울기가 1이라는 것은 45도란 얘기고 결국 1대 1대 루트 2의 비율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여기가 빼기 1, 여기가 빼기 2가 이게 한 칸이야. 그럼 여기도 한 칸, 그럼 여기 루트 2겠네. 그래서 PQ의 길이를 구하셔도 무방하다. 그러면 이제 그 개념으로 QR을 구해보자. 자, 그러면 얘도 1대 1대 루트 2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 보시면 이게 몇이냐는 거야. 2죠? 여기도 2입니다. 그래서 2루트 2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냥 바로 1대 1대 루트 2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RS 구해보자.
자, RS. 자, RS도 마찬가지죠. 얘가 1대 1대 2가 되는 거야. 근데 이 길이가 몇이냐는 거지. 얘가 0이고 2니까 2였던 겁니다. 얘가 2. 그럼 여기는 2루트 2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비율은 루트 2대 2루트 2대 2루트 2가 돼서 루트 2를 나누면 1대 2대 2가 최종 비율이 되겠습니다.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를 했으니까 정답은 1대 2대 2입니다.